안녕하세요. 푸푸푸링입니다. 오늘은 제가 12세 이상인 운명을 한번 해볼 거예요. 지금 오늘 했다가 좀 해봤는데 지금 레벨이 56이에요. 저보다 더 많은 분들은 있겠지만 저 용 뭐야? 저는 아직 못하는 일이라. 자, 근데 지금 무슨 공격 밑에 있잖아요. 그거 뭔지 아세요? 저도 잘 모르긴 한데, 이 실언 있잖아요. 저 실언 갖고 싶어요. 그러면 엄청 60, 근데 67레벨이어가지고 엄청 못해요. 와! <laughs> 지금 팅 봐봐요. 엄청, 렉 걸려. 지금 이거를 했을 때는 너무 렉 걸린답니다. 왜냐면 지금 이게 렉이 심하거든요. 막 뱅글뱅글 도는데 일단은 손으로 피할 수밖에 없다. 자, 일단 이거는 자동이 되니까, 일단 난 도망가자. 이렇게 계속 쭉 가면 탈 곳이 생길 건데, 뭐야, 나 왜 여기 왔냐? 탈 곳 내놔. 됐다. 탈 곳. 저의 파트너는 이겁니다. 멋지다. 우후! 자, 저가, oh my god, 이 사람도 변신했네. 변신했네요. 저랑 같이 어? 저는 이렇게 생겼고요. 하나가 없어졌냐? 왜 없어졌냐? 하나? 제가 지금 어떤 해야 되는데, 절기선으로 됐네? 야, 잠깐만, 텔레포트! 선친창으로 텔레포트 라이브 들어가겠습니다. 뿅! 됐다. 60, 뭐야? <gasps> 60레벨까지 해야 된대요. 60레벨까지 막 하는데, 야, 나 이런 남자야. 렉 걸려. 와, 지금 남자는 아니지만 이런 건 꼭 해줘야 돼. 그래야 전투력이 엄청 많아지거든요. 와, 60레벨까지 하라며. 야, 지금 58레벨인데 근데 참이 뭔지 모르겠어요. 보강각, 보강이 뭐죠? 최대 강화. 와, 대박. <gasps> 엄청 대박이네요. 보는 잘 모르겠는데. 두두두두두두두두. 와, 우와, 우와, 진짜 이뻐. 와, 여러분 이거 봐봐요. 엄청 이뻐요. 따다다다다다다.
캐릭터가 80레벨 시 활성화돼간대요. 이 칼을, 이 빛나는 이거를 파면 이게 다 되는 것 같네요. 공격이 120이래요, 이게. <gasps> 보도 이거네요. 각보. 우와, 대박. 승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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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죠? 아, 2층은 60 미만으로 승급 불가래요. 지금 이거 여기까지 가야지 엄청 지나갔는데. <gasps> 와, 렉 걸려. 60레벨이 될 때까지 이게 해야 되나봐요. 어? 자동기. 얼른 67레벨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래야 할 수 있어요. <gasps> 지금 4시래. 4시, 아니 4시래. 아유, 내 핸드폰, 아니 내 핸드폰이래. <laughs> 저 지금 저 정신이 이상하나 봐요. 자, 일단은 이렇게 열심히 하면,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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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 치명타 참 따 찾아보시로. 저는 이거 말고 이게 두 번째예요. 제가 지금 뭘 얻었기 때문에 이걸 하고 있는 거죠. 어디 보자. 이거 캐릭터 있네. 이거 미양성이잖아. 이거 갖고 싶. 타코 패키지도 있고 검은치 패키지도 있고 장비 패키지, 진귀한 패키지도 있는데 저는 이거 못해요. 이미 수령, 교환. 오, 보행이동, 보행이동. 자, 지금 변신할 차례가 왔군. 있죠. 근데 좀 이따 변신을 할게요. 지금 보글보글거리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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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오래 걸려. 이거는 여러분은 안 그러나? 저는 지금 엄청 렉 걸리거든요, 이게. 오. 탁탁탁탁탁탁탁. 물로 왔어. 지금 물이 찼나봐요. 지금 물 위를 걷는 자였네, 방금. <gasps> 60레벨 올라가야 되는데. 60레벨이 돼야지 할 수가 있거든요. 제발 60레벨 빨리 되라. 뿌뿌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열바지롱 열바지롱. 나 어디 갔냐? 여기다. 열바지롱.
자, 신킬 오프닝 1 1 인방 참여 불가 오른쪽이네요. 근데 지금 던전에 가야 되는데 이거 다 알고 승격. 우와! 우와! 지금 이걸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따다다다다. 우와, 대박. 우와, 우와. 야, 이거 뭐야. 삐야, 킬. 어? 키를 누르는데 왜 이게 되냐? 이거 왜 밀어? 이거 왜 밀어? 아, 이거 뭐야. 600이 돼야지 할 수 있잖아. 탄! 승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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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급. 아, 진짜. 아, 으, 진짜. 탄. 탄이 뭐냐? 원키 사용. 됐고, 여기 강. 강화하면 강화. 최대 강화를 하고. 역시. 보를, 보석을, 바바바바바바바. 한 번 더 할 수 있나? 도도도도, 도도도도. 오. 이거! 아, 이거! 와, 이거. 오호! 자, 이거를 했더니, 주네요. 자, 즉시 사용 확인. 확인! 알았습니다. 제가 뭔가요? 제작. 확인. 확인. 꽝. 제작. 됐고. 자, 여러분, 제가 운명을 해봤는데요. 어때요? 재밌게 보셨나요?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시고, 다음에 만나요. 안녕.